네, 그렇습니다. 똑같이 검찰에 몸을 담았지만 한 사람은 대통령이 검찰개혁을 하라고 검찰총장에 임명했더니 대통령을 배신하고 대통령 병에 걸려서 이 나라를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병철 국회의원님은 이재명 후보와 함께 이 나라의 위기를 극복하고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고 순천을 발전시키려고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병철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다음 지원 유세자를 모시겠습니다. 현재 전라남도 청년의 목소리 동부권 대표를 맡아 청년들의 어려움과 청년들의 목소리를 도정에 적극 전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종현 대표를 여러분 뜨겁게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순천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천의 청년 전종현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장기간의 코로나와 여러 문제의 위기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할 후보 바로 누구입니까? 이재명! 여러분, 저는 이재명 후보를 보면 고인이 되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떠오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16대 대통령 선거 경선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었던 제 가훈은 야 이놈아, 모난돌이 정맞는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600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된다 이겁니다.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 젊은이들이 떳떳하게 정의를 이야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노무현 전 대통령이 말씀하신 기득권 세력은 누구겠습니까? 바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입니다. 그러면 이 기득권에 맞서 싸울 후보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이재명 후보가 연설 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나는 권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이 필요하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자신이 있다고 하니 속는 셈 치고 이재명 후보 잘 하는지 못하는지 청와대로 보내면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후보는 시민과 청년들을 위한다면서 주 52시간 임금시간을 폐지한다고 합니다. 서민과 청년 일자리를 위한다면서 AI와 로봇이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런 후보를 청와대로 보낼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 후보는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게, 못 사는 사람은 더 못 살게 할 후보입니다. 사랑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순천 청년 여러분, 제가 느끼고 있는 이 에너지를 느끼신다면, 제가 느끼고 있는 이 긴박함을 느끼신다면, 제가 느끼고 있는 이 열정을 느끼신다면, 제가 느끼고 있는 이 희망을 느끼신다면 이재명 후보를 청와대로 보내고 깨끗하고 청렴한 황소일꾼 소병철 위원장을 법무부 장관으로 보내서 그 누구도 시도하지 못한 검찰개혁, 모두가 평등한 세상 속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순천 시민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 현명한 선택, 기호 1번 이재명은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로 우리 전종현 전라남도 청년의 목소리 동부권 대표님의 간절한 호소와 외침이 정말로 저의 가슴을 파고듭니다.